안녕하세요, 볼스포츠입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인생 경기 영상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고 댓글에 많은 분들이 각자의 인생 경기들을 소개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댓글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언급해주셨던 인생 경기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경기는 2008년 7월 6일 영국 런던 윔블던 센터코트에서 치러졌습니다. 2006년, 2007년 모두 결승전에는 페더러와 나달만이 진출해왔고 두 번의 대결에서는 모두 페더러가 승리하며 우승을 차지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경기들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나달이 초반 2세트를 먼저 따내며 우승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됩니다. 이후 3세트에서는 두 선수가 타이브레이크까지 갔는데 페더러가 7대5로 나달을 제압하며 세트 스코어는 2대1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4세트, 페더러와 나달은 치열한 공방전 끝에 다시 한번 타이브레이크에 돌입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나달이 스코어를 5대2까지 끌고 가며 첫 윔블던 우승까지 단 2개의 포인트만을 남겨두게 됩니다. 심지어 나달의 서비스 차례였기 때문에 자신의 서비스에서 무난히 2개의 포인트를 얻어낸다면 우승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나달은 여기서 더블 폴트를 기록하고 맙니다. 이후 페더러가 2개의 포인트를 가져오면서 5대5로 원점이 되었고 두 선수는 서로 포인트를 주고받으며 게임은 7대7까지 진행됩니다. 이후 페더러의 서비스 차례에서 페더러는 회심의 포핸드 어프로치로 네트 점령을 시도했지만 나달이 이걸 포핸드 다운더라인으로 맞받아치며 챔피언십 포인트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한 점만 더 내주면 나달에게 우승을 내줄 수도 있는 상황. 이어진 나달의 서비스 상황에서 페더러 또한 나달의 어프로치 샷을 백핸드 다운더라인으로 침착하게 맞받아치며 위기 상황을 넘겼습니다. 이후 페더러는 나달의 서비스를 다시 한번 브레이크해냈고 다음 페더러의 서브를 나달이 다소 길게 처리하면서 세트 스코어는 2대2 원점이 됩니다. 이쯤 되면 모든 기운이 페더러의 우승으로 모여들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처럼 보였으나 젊은 나달은 포기하지 않았고 5세트는 게임 스코어 7대7까지 흘러갔고 페더러의 서비스 게임에서 나달은 두 번의 듀스 끝에 브레이크에 성공합니다. 이어 진행된 나달의 서비스 게임에서 페더러 역시 물러나지 않고 듀스까지 게임을 끌고 가며 브레이크 찬스를 노렸습니다. 하지만 듀스 상황에서 나달의 서비스가 페더러의 허를 찔렀고 이어진 에드 서버 상황에서 나달의 백핸드 스트로크가 짧게 떨어져 페더러가 포핸드 어프로치 샷을 시도했으나 이게 네트에 걸리면서 경기는 나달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이번 윔블던 우승으로 나달은 남자 테니스 오픈 시대에서 로드 레이버, 비욘 보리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이뤄내지 못했던 프랑스오픈 윔블던 더블을 달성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코트의 성격이 가장 다른 프랑스 오픈과 윔블던은 한 달 사이에 치러지기 때문에 준비할 수 있는 기간도 넉넉치 않아 두 개 대회를 연달아 우승한 선수는 많지 않습니다. 나달 이후에는 2009년 페더러, 2010년 나달, 그리고 2021년 조코비치가 전부였습니다.
12년이 지나 아직까지도 이 경기가 인생 경기로 회자되는 이유는 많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윔블던 6연속 우승을 노리고 있던 로저 페더러의 본진에서 22살의 젊은 나달이 이를 저지하게 되면서 세대교체의 시작을 알리는 시합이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이후 나달은 올림픽 금메달까지 차지하며 페더러의 연속 세계 랭킹 1위 기록을 237주에서 끝냈고 이후 페더러, 조코비치와 3강 체제를 구축하며 아직까지도 세계 최강의 자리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슬프지만 아무래도 페더러와 나달이 나이가 나이인지라 윔블던 결승에서 다시 만날 확률은 다소 희박해 보이는데요. 전성기 시절의 두 선수가 윔블던 결승에서 진검승부를 벌이는 경기를 보시며 아쉬움을 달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